공공건설공사의 기간, 과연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 오늘은 국토교통부가 고시한 공사기간 산정 기준을 가지고 그 전체 과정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기준이 왜 필요할까요? 바로 발주기관이 그냥 감으로 공사기간을 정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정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결국 무리하게 공사기간을 줄여서 생기는 부실 시공이나 안전사고를 막고 공사 품질을 제대로 확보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인 거죠.
그럼 전체 공사 기간은 어떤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보통 공사 시작부터 끝까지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 공사 기간은 명확하게 세 가지 단계로 나뉘어요. 바로 준비, 작업, 그리고 정리 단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 공사기간은요, 계약 후에 실제 공사를 시작하기 전까지의 준비기간, 그리고 실질적인 공사가 이루어지는 작업기간, 마지막으로 공사가 끝난 후에 마무리를 하는 정리기간으로 구성됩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더해야 비로소 우리가 아는 총 공사기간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가장 복잡하면서도 핵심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작업 기간인데요. 이 기간이 전체 공사 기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요. 실제로 땅을 파고 건물을 올리는 모든 활동이 바로 이 시간에 이루어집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공식이 아주 중요합니다. 작업 기간은 두 가지 요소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하나는 실제로 일을 하는 날인 작업일수, 다른 하나는 법이나 날씨 때문에 일을 할 수 없는 비작업일수입니다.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더해야만 합리적인 작업 기간이 나오게 되죠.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질문이 생기죠. 순수하게 일만 하는 날, 그러니까 작업일수는 과연 어떻게 계산하는 걸까요? 계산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전체 공사에서 해야 할 일의 총량, 즉 총 공사 물량을요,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인 일일 평균 작업량으로 나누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해야 할 일이 총 100인데 하루에 10씩 할 수 있다면 작업일수는 총 10일이 필요한 셈이죠.
물론 이 계산을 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여러 공사 과정 중에서도 전체 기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주요 공정, 즉 critical path를 기준으로 삼아야 하고요. 그리고 공사 물량이나 일일 작업량은 반드시 설계 도서나 표준 품셈 같은 객관적인 자료에 근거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형이나 민원 문제 같은 각 현장 여건의 특수성까지 꼼꼼하게 반영해야 정확한 계산이 가능합니다.
이제 작업 기간의 또 다른 한 축인 비작업일수에 대해 알아볼게요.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워도 일을 아예 할 수 없는 날들이 있잖아요. 이걸 미리 계산에 넣어야 현실적인 공사 기간이 나옵니다.
비작업일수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법정 공휴일이에요. 관련 규정에 따라서 공휴일과 토요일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다른 하나는 기상 조건 때문인데요. 비나 눈이 너무 많이 오거나 폭염이나 혹한 때문에 도저히 작업을 할 수 없는 날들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날씨 때문에 쉬는 날을 그냥 감으로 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공사 현장 근처에 있는 기상관측소의 과거 데이터를 활용하는데요. 그것도 최소 5년치 이상을 봅니다. 이 데이터를 통계적으로 분석해서 해당 지역에서는 평균적으로 1년에 며칠 정도 작업을 못했는지 과학적으로 산출하는 거죠. 심지어 흙을 다루는 토공사인지 콘크리트 공사인지 공사의 종류에 따라서도 작업이 불가능한 기준을 다르게 적용해서 아주 정밀하게 계산합니다.
자, 이렇게 핵심인 작업 기간을 살펴봤으니까요. 이제 공사의 처음과 마지막을 책임지는 준비 기간과 정리 기간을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준비 기간은 계약을 하고 첫 삽을 뜨기 전까지 현장 사무소를 설치하거나 각종 인허가를 준비하는 기간이고요. 반대로 정리 기간은 공사가 다 끝난 후에 현장을 원래대로 복구하고 최종 검사를 받는 등 마무리를 하는 기간입니다. 이 두 기간의 길이는 공사의 특성을 고려해서 발주 기간이 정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구성 요소들을 합쳐서 최종 공사 기간이 어떻게 확정되는지 그 전체 절차를 순서대로 한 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절차는 총 6단계로 이루어집니다. 1단계에서 설계도서 같은 기초자료를 분석하고요. 2단계에서 전체 기간을 좌우할 크리티컬 패스를 결정합니다. 그 다음 3, 4단계에서 앞에서 봤던 방식으로 작업일수와 비작업일수를 각각 계산해내죠. 그리고 5단계에서 공사 특성에 맞게 준비기간과 정리기간을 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6단계, 여기서 이 모든 기간, 즉 준비기간, 작업일수와 비작업일수, 그리고 정리기간을 전부 더해서 최종적으로 총 공사기간이 확정되는 것입니다.